이제 시작, 이제 시작. 녹화 시작했습니다.
아, 이거 제가 빼드릴게요. 예, 잘할게, 잘할게.
<laughs> 잘하는 시작. <laughs> 착한 척, 착한 척. <coughs>
한 명 빼, 제발.
이번 판에
여러분, 우리 열심히 합시다. 빼주세요. 한 번만, 한 번 빼시다, 한 번만.
뭘 밴했다는 거야?
우리 짐승조합 말고, 어?
아, 브리기테?
아, 잠깐만 좀 빼, 크스라.
야, 답 이거 녹화 중이니까 이거 인성 제일 나쁜 사람이 계속 안 빼고 있는 거야. 자, 가자.
이거 어떡하시게요, 그래서, 예? 이거 메이가 인성이 문제인 것 같은데, 인성이 지금? 아니, 앞을 막아가지고.
<laughs> 메이가. 이거 일단 메이 먼저 왔으니까 그 뒤에 있는 사람들이 협조 좀 해주세요. 안 되겠네. 우리 둔피가 이거 좀 해줘야겠네.
아,
뭐야, 둘이 갔어? 어디 있어?
이거가 제일 마지막에 나왔거든요.
준피님 그 연속으로 딜러 하셨죠? 했죠?
어디 갔어? 아, 먼저 앞으로 갔네.
잘못했지? 아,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이거
저번 판 계속 브리기테 했는데요.
이거 한 번만 양보해주자. 이번만 녹화하고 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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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아, 이거 어떡하시게요, 잠깐만.
해, 그냥 게임 터지면 내 탓이냐.
허허.
아, 합시다.
누나 손가락 아프겠다.
네, 뭐.
나는 탱커만 힐 주는 걸로.
자, 화이팅!
나는 나만 괴롭히는 걸로.
화이팅, 화이팅! 핸드님 저 위에 있거든요?
화이팅. 아,
나이스. 카크님 오셨다. 트레, 트레, 트레. 준비 조심, 준비 조심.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라인 어딨어, 라인 어딨어.
이거 윈스턴 앞으로 갈까?
라인 앞으로 약간 맞아줘, 빨리.
까비.
그렇지, 너무 무리했어, 너무 무리했어.
아니야.
아이고야, 솜브라 뒤에, 솜브라 뒤에.
자, 뺄게요.
솜브라 오른쪽 머리, 오른쪽 머리.
솜브라 오른쪽.
아, 샀어, 샀어. 여기, 여기, 여기.
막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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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줄게. 막았어, 막았어.
땅에 철판 깔아야지, 씨발.
라인 뒤로 나올 수 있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다, 아니다.
됐다, 됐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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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와도 돼, 안 나와도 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그래. 이거 할만하거든, 할만하거든. 위로 올랐다.
얘 없어, 뭐 없어, 얘. 독도 없어, 얘 지금.
근데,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정확히 명중.
피해, 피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야, 이게 왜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아이고.
힐 없어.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coughs> 이거 할만해. 메르시도 없다.
거점, 거점.
메르시 없다.
아, 우리 꽤 많이 죽었어.
<clears throat> 괜찮아, 메인님이 내 메이가 좀 먹여줘. 위에 트레이서. 나이스. 나이스 젠야타.
2층에 와, 잘해.
나이스 여턴님.
아, <laughs> 저 한 대야, 딱 한 대.
됐어 왜?
왜 사냐?
아, 저기 안 닿네.
아, 메카를 탔어.
막아줄게, 막아줄게. 아, 까비.
아니.
개피야, 개피야. 나이스.
나이스 컷.
근데 내가 죽겠는데?
정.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방벽 좀, 방벽 좀, 방벽, 방벽.
야, 힐러 없어, 쟤네.
나이스, 나이스. 아, 미안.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뭐니 뒤에?
나 궁 찼거든? 아, 진짜 해킹 겁나게 되네. 이거 궁 있다, 저
아.
힐 밴이야, 힐 밴이야.
라인 궁 있어, 라인 궁 있어.
어.
Nice.
나이스 나이스.
우리 뒤로 나와, 아이고.
Oh my god! <gasps> 이걸 끌리네?
이걸?
아, 근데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전 완료. 궁극기가 준비됐어.
왠지 솜브라 소리가 들린다?
아, 근데 우리 호그 잘한다.
왼쪽에 해킹.
우리 왜 이렇게 호그 잘하냐?
자요. 나 자요.
안 돼, 우리 그냥 할만해? 왜 안 누워?
영웅이
아, 망했다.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나이스, 나갔다, 새끼.
EMP를 충전하는 중이야.
아, 진짜.
아니, 빵형 진짜 왜 그래?
영혼 없.
빵형 왜 그래? 우리 현대님이 잘하시지, 현대님이. 우리 현대님 캐리 감사합니다. 얘가 많이 죽었는데 현대님이 잘 버텨주셔서 오졌다.
아, 나 방장 아니지? <laughs> 누나가 설명해줘.
어디, 어디?
저기 24렙인데.
너 안 받을 거야?
원래는 안 받잖아. 24레벨. 이번 판만, 오케이.
네, 근데요, 그 팟지 뒤치기 장인님 그거 닉네임을 어디다 지은 거예요?
근데 이 판 해봤자 어차피 안 올릴걸? <clears throat> 네.
닉네임을?
제가 1년 전에 진짜 철 없을 때
예, 예, 예,
그냥, 2년 전이라고 해야 되나? 이 시즌 때가 2년 전이죠.
예.
맞지 않나?
있으시면 2년 초, 2년 초. 맞아요, 맞아요.
그때 중3이었거든요.
예.
제가, 그때 엄청 아주 멍 때릴 때 시절이어가지고 그냥 막 짓다 보니.
아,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
예. 근데 그때 이게 부캐였어요.
예, 예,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이게 원래 부캐였어요. 근데 본캐가
아, 예, 예, 그랬어요. 예.
북미 아이디여가지고,
어,
부캐가 다행히 한국 아이디다 보니까 북미 아이디는 그냥 버려두고 부캐로 계속 하기 시작했죠. 근데 본캐가 만약에 아직 한국 아이디고 살아 있었다면 별 4개겠죠?
예.
지금 은장에다가 별 5개인가?
그치, 그치. 오케이, 납득.
네.
좋아요, 좋아요.
너무 아쉽습니다. 원래 제가 금장 가기로 했었는데 너무 오래 걸리죠? 다시 갑시다.
애쉬.
데이비시네? 라인컷, 라인컷.
와, 한조 너무 아파. 야, 근데 너네 왜 둘이 가?
네, 둘 해도 다 이길 것 같은데.
두명 컷. 나 키워줘, 키워줘, 키워줘.
안 들어오냐 왜?
키워줘, 키워줘, 키워줘. 나이스.
데이비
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팀.
시아 데이비.
네크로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수고하셨어요.
야, 왜 세 개만 떴지?
한 명 나가서. 아마.
누나 영어 잘하는 게 여기서도 딱 나오네. 네, 녹화 종료할게요.